자, 다음 그림과 같은 전개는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우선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려면 우선 밑넓이를 알아야 되는데 잘 보세요. 이거 자주 나온다. 여기 있는 이 옆면의 가로의 길이랑 그 다음에 이 밑면의 둘레는 항상 같습니다. 원기둥만 같은 게 아니라 모든 기둥에서 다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원의 둘레의 길이가 둘레의 길이가 사 루트 이 파이다. 그러면 둘레의 길이, 이 원의 반지름을 우리가 소문자 r이라고 하면 어, 파이 이 파이 r, 지름에다가 파이를 곱한 게 둘레인데 그게 사 루트 이 파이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 이 r이 사 루트 이랑 같아야 되니까 r은 당연히 이 루트 이가 될 거다. 그러면 반지름을 구했다. 자, 반지름을 구했으면 밑넓이는, 밑넓이는 파이 r 제곱. 그러면 파이 r 제곱하면 얘는 팔이지. 그래서 밑넓이가 팔 파이가 나온다. 그러면 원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 이 두 수를 곱하면 될 거다. 그러면 삼, 팔, 이십사 루트 삼에 파이 빼먹지 말고 파이까지 곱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제곱, 세제곱 센티미터. 어, 답은 어, 삼 번.